안녕하세요. 건강한 무료 채굴 사랑 한빠입니다. 오늘은 자체 mainnet 무료 채굴 코인 중에 하나인 코인엑스를 좀 다뤄보고자 해요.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벌써 작년 초에 아마 그때 당시로는 1코인에 뭐 7,000원 가치를 할 것이다 하면서 세상에 나왔죠. 그리고 2022년 말까지만 채굴이 가능하고 또 500만 명 유저 선착순으로 무료 채굴을 받는다고 했었죠. 500만 명이 넘어가면 더 이상 받지 않는다 라고 했던 앱. 그 앱이 벌써 1년도 지나서 이제 상장을 오늘 했어요. 1월 17일 날. 그리고 대략적인 보면 22년 5월부터 총 5차례에 걸친 이제 프리세일을 대막에 막을 내렸죠. 그래서 이번 상장은 조금 눈여겨볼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마이닝 앱인데요. 제가 벌써 1년간 하고 있는 상황인데 14,500개가 있네요. 뭐 어쨌든 제가 왜 뭘 눈여겨봐야 하냐면 이 앱은 현재 엘뱅크란 거래소에 오늘 상장을 했고 원래 P2P, B2B에도 상장을 했는데 거래 목록에 지금 나오지 않아서 일단 내용은 좀 확인해 봐야 할 것 같고요. 눈여겨볼 점은 작년 5월부터 얼마 전까지 계속 프리세일을 통한 이제 판매, 그리고 그것이 상장했다 이거죠. 무료 채굴 마이닝 물량은 천천히 풀린다고 해요. 얘네도 어떻게 보면 무료 채굴을 빙자한 이제 자기들 토큰의 유료 프리세일의 잠재적 고객으로 이제 무료 채굴 대상을 생각했겠죠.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건 뭐 무료 채굴 앱이 상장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이런 식으로 생태계가 <laughs> 현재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데 무료 채굴 물량이 풀린 게 하나도 없이 프리세일에 참여했던 유저만 있는 상태에서의 상장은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됐을까? 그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얘네들이 0.008달러에 작년 5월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금액을 올려가면서 0.04달러로 마지막 프리세일을 마쳤고 상장가는 0.08달러라고 합니다. 0.08달러면 10원 정도이고 저는 첫 번째 프리세일에 참여를 해서 0.008달러에 샀죠. 10배 정도 이제 저렴하게 샀는데 어쨌든 0.08달러에 상장한 코인 바로 어떻게 됐을까? 상장은 지금으로부터 한 40분 전에 했어요. 잠깐 볼게요. 네, 좀 잘 안 보이실 것 같은데 현재 가격이 0.04달러네요. 와, 이 정도면 굉장히 선방한 거예요. 왜냐면 저도 이게 좀 믿기지 않는데요. 0.04달러에 프리세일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시세가 0.04달러예요. 정말 굉장합니다. 한빠가 왜 이렇게 정신 나간 소리를 하지? 라고 하냐면 제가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기대를 좀 많이 했었는데 사실 지지부진한 부분이 많았어요. 이 프로젝트는 코어와 파이와 같이 자체 mainnet을 구성하겠다라고 나온 것이고요. 얘네들은 이제 다양한 생태계를 만들어서 뭐 각종 분야의 광고 투자자도 받고 또 VPN 서비스도 하고, 근데 이 VPN도 좀 웃겨요. VPN 우리 무료 앱으로 다운받아서 다 할 수 있는 건데 왜 내놓는데 자랑스러워하는지 모르겠어요. 또 자체적인 월렛 X라는 지갑도 내놨고요. 예전에 썼던 블로그인데 제목이 아직도 프리세일 코인엑스죠. 제가 5월달에 프리세일을 참여했는데 7월 달에도 하고 있고 8월 달, 9월 달, 10월 달, 11월 달, 오늘 며칠 전까지 계속 presale만 하고 있었더라고요. 어쨌든 요번에 상장된 금액은 전부 다 유료 투자자에 의해서 굴러가는 금액이다. 무료 채굴 물량은 나중에 풀린다고 하는데 이것도 세워라 내워라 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0.0418이면 굉장히 선방한 거죠. 그러니까 presale에 참여한 사람이 손해를 안 봤다는 얘기. 그리고 저같이 0.008달러에 들어간 사람은 이득을 봤다는 얘기일 수도 있고요. 굉장한데요? 예상 외예요. 저는 이게 어떻게 될까? 과연 가격이 확 폭락할까? 처음에는 뭐 물론 보니까 0.1달러까지도 갔었어요. 100원까지도 갔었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시작하자마자 냅다 다 던지겠죠. 확 떨어져서 쭉 떨어져서 0.04달러인데 지금 보면 presale 참여가와 동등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 잘한 것 같아요. <laughs> 무슨 소리냐 싶겠지만은 <laughs> 제가 이 presale이 아닌 코인엑스에 좀 신뢰를 잃게 된 좀 뭐 사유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 프로젝트를 좋게 봤고요. 무엇보다 자체 mainnet의 생태계 구축이라는 점이 좀 마음에 들었어요. 하지만 하나 걸렸던 건 그런 자체 mainnet인데도 불구하고 어떤 기술적 차별화가 느껴지지 않는 건 있었어요. 자기네들이 자체 mainnet이라는 어떤 블록체인을 만들었는데 이것은 타 코인에 비해서 어떤 게 더 좋아, 어떤 게 특별해 라는 장점이 없는 게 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어쨌든 무료 채굴을 하면서 자체 mainnet 코인을 채굴할 수 있다니 좀 열성을 다해 했었고 결국 presale을 참여를 하게 됐죠. 블로그 포스팅도 쓸 겸. 근데 이 실망하게 된 계기가 몇 개가 있어요. 잠깐 빠르게 설명드리면 이게 지금 현재의 백서예요. 현재의 백서에 보시면 presale을 통한 배포가 17%고 모바일 마이닝을 통한 배포가 8.3%예요. 근데 보시면 제가 옛날에 작성했던 백서, 옛날에 관계자로부터 받은 백서에는 모바일 마이닝 물량이 1%래요. 전체 발행량에. 이거 총 발행량이 121억 개인데 모바일 마이닝 물량으로 푸는 게 1.2억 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료 채굴로 돈을 나눠줄 생각이 전혀 없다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얘네는. 그리고 presale 물량이 거의 다예요. 25%. 뭐 나머지는 staking reward, 그리고 backer, core팀에서 이제 10%를 가져가고, 이렇게 해서 121억 개를 잡았는데 얘네들이 백서를 바꿨더라고요. 모바일 마이닝 유저들이 많아야 잠재적인 presale 판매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한 모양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백서를 바꾸는 모습을 보고 상당히 실망했고, 또 하나는 이것도 백서 내용이에요. Planning listing, 상장 예정사가 바이낸스라고 표시를 했었어요. 백서에. 이렇게 잘 꾸며놓은 백서에 이게 라이트 버전이거든요. 그 디테일 버전은 굉장해요. 이렇게 해놓고선 나중에는 바꿨어요. 리스팅 파트너를. 근데 제가 왜 이게 실망스럽냐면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메일도 몇 번 보내고 개인 채팅도 하면서 정말 상장 예정사가 바이낸스가 맞냐라는 확인도 했었고, 걔네들 답변은 이제 우리는 바이낸스 상장할 거야 라고 했기 때문에 얘네가 바이낸스랑 뭔가 있나 보다. 또 그럴 것이 이제 오피셜 파트너가 마스터카드도 있고 그때는 뭐 디즈니도 있었고 여러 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뭔가 뒷 배경이 있나 보다. 이러한 네트워크를 구축하려면 아무래도 자본이 필요할 텐데 무언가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 백서에 tokenomics를 수정한 부분이 첫 번째로 실망스러웠고, 두 번째는 상장소를 거짓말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스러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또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는데, 제가 코인엑스 presale에 5월에 참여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0.008달러, 약 한 개에 10원 정도에 이제 참여를 한 거죠. 그래서 약 뭐 70달러인가 그랬어요. 그래서 8,000개의 CNX가 제 통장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와서 메일을 계속 보냈어요. 근데 이때 당시에 방법이 수동 KYC였거든요. 얘네들이 자동화 시스템을 갖춰놓지 않아서 제가 그쪽 메일로 나 이거 입금했고 이 계좌로 CNX 보내줄래 했는데 안 보내줬어요. 한 2주, 3주가량. 그러다가 이제 8,000개가 들어왔고 뭐 그런가 보다 싶었는데 또 한 달 있다가 8,000개가 한 번 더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어느 날 3,000개가 추가로 또 들어오고, 이 부분은 좀 알 것 같아요. presale 참여자한테 뭐 25%의 보너스를 준다는 게 있었기 때문에 이건 이해를 했는데, 제가 presale에 참여한 거에 비해서 2배가 넘는 금액이 이제 지갑에 들어와 버렸기 때문에 뭐 개인적으로는 꽁돈이 생긴 건 좋은 거지만 이 시스템에 대해서 과연 믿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좀 의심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 제 월렛X라는 지갑에는 코인엑스, CNX 자체 네트워크에 있는 이제 0.04달러로 했을 때의 가치 964달러가 있고, 코인엑스 BEP20 기반으로 얘네가 토큰을 또 발행했어요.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기반으로. 그게 이제 또 0.04달러 기준으로 이렇게 또 돼 있고, 결국엔 이것도 들어오고 이것도 들어오게 된 거예요. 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런 이유 때문에 저는 이제 12월 7일 날 10월 달에 이미 팬케이크스왑에 상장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약 12원 정도네요. 이거를 그래서 정리를 했어요. 팔아버렸죠. 자, 저는 그러면 이미 여기 BEP20을 다 판매해서 없어요. 0.25달러죠. 그리고 남은 건 코인엑스, CNX 체인 964달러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자체 네트워크고 얘네가 mainnet을 아직 뭐 잘 오픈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는 나중에 쓸 수 있는 돈인가 라고 그냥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보니까 상장을 통해서 presale 참여하셨던 분들이 거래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을 좀 많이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해서 간단하게만 좀 설명드려 볼게요. 여기 메뉴 월렛X에 들어가셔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월렛X라고 치시면 이 앱을 받을 수 있고, 로그인을 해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 보시면 세팅이 있어요. 세팅에서 이제 See private key를 누르시면 개인 키를 볼 수가 있어요. 이 개인 키는 이 개인 키만 있으면 지갑을 다른 데다가도 다 심을 수 있는 거죠. 절대 보안이 필요한 이 개인 키를 복사하셔가지고요. 요걸 이제 누르면 주소가 나오고 복사를 하실 수 있어요. 예, 그런 다음에 메타마스크에 접속을 하셔서요. 이 어카운트를 눌러서 신규 계정, 계정 불러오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아까 복사하셨던 지금 삭제됐는데 계정키 불러오기를 통해서 계정키를 불러오시면 그 월렛 X에 있는 지갑이 그대로 여기에 생겨요. 그래서 저도 가져왔죠. 예, 이것을 가지고 온 거예요. 거기에 있는 지갑을. 그래서 개인키는 반드시 주의하셔야 된다. 그 다음 순서가 있죠. 그 전에 혹시 제가 어떻게 출금을 했는지 궁금하신 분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요. 이 BEP-20 기반의 코인X를 저는 이 월렛 X에다가 바이낸스 BNB를 조금 넣어놨어요. 수수료로. 어떤 수수료냐면 코인X를 이제 출금을 한 거죠. 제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여기 보시면 과거 기록이 있네요. 19,259개 정도를 제가 출금을 했네요. 예전에. 날짜는 안 나오나? 12월 5일 이고요. 그렇게 해서 이걸 메타마스크로 받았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CNX가 여기 있었고 이 CNX를 swap을 한 거예요. 뭘로 했냐면 BNB로 했겠죠. 현금화를 시키기 위해서 BNB를 눌러서 내가 가진 19,000개를 아마 입력했을 테고, 뭐 견적을 확인해서 요거를 swap해서 업비트를 통해서 출금을 한 거예요. 뭐 그건 그렇고 이번에 거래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느냐, 텔레그램 통해서 공지가 있었어요. 이게 vesting.cnx.org라는 사이트인데요. 예, 요런 사이트인데 제가 요거 고정 댓글에 좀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을 하시는 분이라면 텔레그램에 코인엑스 페이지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많은 내용이 좀 있어요. 예, 접속을 하시면 claim CNX presale coin이라고 하죠. 이게 presale에 참여했던 CNX를 청구하는 거예요. 얘네들한테 청구를 하면 뭐 제 지갑으로 뭐 CNX가 들어오던지 뭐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커넥트 월렛을 눌러주시고 메타마스크를 눌러주시면, 예, 아까 보시다시피 24,113개가 있네요. 저는 이걸 일부러 안 했어요. 이게 만약에 해서 저한테 CNX가 들어오면 이건 정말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방송을 하면서 한번 확인해 보고 싶었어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저는 이미 presale에 참여해서 그 참여한 돈의 거의 두 배만큼을 왜인지 모르게 BEP20 토큰으로 받았고 그것을 현금화를 다 했어요. 근데 이게 중복으로 또 받아졌죠. 근데 이건마저도 현금화가 가능해진다면 이건 뭔가 잘못된 프로젝트예요. 한번 눌러볼게요. 되는지. 여기 뭐라고 나오네요. 설마 되는 건가? 이거 되면 정말 안 되는데. 토큰을 가져와야 보여요. 만약에 CNX가 들어왔다면. 가져와 볼게요. 저희 토큰 가져오는 법, 코인마켓캡에서 CNX를 치고 여기 내려보시면 contract 주소가 나오죠. 여기 contract 주소를 복사한 후에 네, 메타마스크 지갑에서 토큰 가져오기, 토큰 계약 주소를 붙여넣기 하면 CNX라고 나오고 커스텀 토큰 추가, 잔액 가져오기. 아, 6.2 CNX가 생겼네요. 뭐지? 1205 CNX가 있고, 근데 너는 지금 할 수 없다. 다음 시간에 해라. 2월 19일 날. 왜인지 모르겠지만 뭐 정상적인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출금이 돼서 제가 현금화를 또 할 수 있다면 잘못된 거기 때문에 어쨌든 뭔지 모르지만 6.2 CNX를 줬네요. 근데 왜 클레임이 왜 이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공지는 없군요. 어쨌든 여러분 이런 식으로 해서 출금을 하게 되면 메타마스크에 CNX가 들어오죠. 그러면 이것을 엘뱅크로 보내는 겁니다. 엘뱅크로 보내서 이제 출금을 하시면 되겠죠. 저는 이제 또 물어보겠습니다. What is this? 답장이 오면 한번 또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왜 이런 에러가 뜨는지, 왜 2월 19일 날 출금이 된다고 하는지. 이전에도 보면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눴었는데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외국 애들은 저희 국내 사람들이랑 시간이 틀린 것 같아요. 상당히 더디고 유틸리티 개발을 해야 얘네가 생태계에서 활용할 수 있는 것을 개발을 해야 토큰의 가치도 오르고 할 텐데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모습입니다. 이게 웃긴 게 뭐냐면요. 이 코인마켓캡에서는 지금 CNX를 검색하면 여기 팬케이크스왑에 상장이 되어 있잖아요. 3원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CNX가. 근데 엘뱅크에서는 0.04달러죠. 0.04달러면 50원이에요. 뭔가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그래서 팬케이크스왑을 좀 점검을 해봤는데 거래는 잘 이루어지고 있어요. 계속 그 가격대에. 이것도 참 아이러니한 거죠. 이미 팬케이크스왑에는 10월 달에 너네 presale가 0.04달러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팔고 있는데 그걸 계속 두 달이 넘게 presale을 하는 것도 좀 이상하고요. 그런데 참 다행이에요. 왜냐면 저희 여러분께서도 presale에 참여하신 분이 많이 계신 걸 알아요. 제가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보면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던 것 같아요. 저처럼. 근데 손해는 안 보셨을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그 점은 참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오늘도 또 코어 소식이 참 많았는데요. 코어는 한숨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을 좀 생각해보면 presale로만 구성된 토큰이 상장을 했는데 가격이 presale 가를 유지하더라. 굉장히 재밌네요. 원래는 대폭락 하던데 비트코인 레전드 presale가 150원, 상장가 900원, 상장 딱 시작하자마자 20원. 이런 것들을 제가 많이 겪어봐서 코인엑스 이 정도면 정말 양반이네요. 무료 채굴은 서서히 이제 KYC부터 해서 진행한다고는 관계자가 말을 하는데요. 얘네들 시차가 저희랑 많이 틀려서 언제 진행할지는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곧 출시 100개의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되어 있죠. 얘네 5월 달부터 22년 말까지 핵심 8개의 어플리케이션을 개발한다 그랬는데요. 그 중에 2개 했어요. 하나는 VPN이고 하나는 월렛X예요. 나머지는 못했어요. 열심히 하는 것 같으니까 응원해 주도록 하고 유저 수는 약 한 50만 명 정도 됐을 수도 있어요. 아마 못 미쳤겠지만. 어쨌든 presale 참여하셨던 분들 그래도 손해 안 보실 것 같아서 다행이고 뭐 정리를 하시려면 빨리 하셔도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아쉽지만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